그래야 안 졸려. 인간이라. 자극적이죠. 세게 들어와. 그러니까 욕을 하시는 거야. 그지? 안 졸리니까. 그지? 그러니까 뭔가 말을 좀 세게 해야 보통은 좀 이렇게 세게 박히거든요. 그죠? 센 것도 아니야. 뭐 쓰려고 하는 거면 지금 사후적으로 공부할 때는 와, 진짜 이 소리 들을 만큼 해야 돼. 너 왜 이렇게 완전 비효율충이냐? 거의 이 소리 들을 만큼 공부를 해줘야 돼. 그지? 무슨 얘기냐면 아니 너는 왜 이렇게 미련하게 한 지문에 무슨 20분 잡고 앉아있냐? 아, 미련해. 한 지문에 무슨 30분 동안 무슨 단어랑 이렇게 분석하고 앉아있어. 아우, 미련해. 야, 수능 영어는 그런 거 아니야. 수능 영어는 있잖아. 대의 파악은 무슨 답이 여기에 있어. 그러니까 선 답이 이거 연결되지? 그거 확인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지. 왜 한 지문을 미련하게 20분 동안 30분 동안 잡아서 분석하는 거야? 이 말을 들어야 견고한 1등급이 나옵니다. 5% 시험에도. 오케이? 그래서 그러니까 맨날 뭐 저한테 쌤 제가 뭐 하루에 4지문 분석하는데 2시간 걸려요. 너무 잘하는 거야. 그걸 잘하는 거를 오랫동안 하면 적어도 2개월, 3개월, 4개월 하면 무조건 오르는데 의심을 하죠, 자꾸 사람은. 그지? 아, 2시간이 맞나? 아, 아까운데, 아, 아까운데 하면서 아깝고 다른 과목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거를 못 지켜 계속. 그죠? 그냥 2시간을 계속 투자를 하시면 무조건 오르거든요. 그게 맞는 방향인데 자꾸 의심을 하세요. 의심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오릅니다, 무조건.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건데.